네, 수식의 종류의 두 번째 함수입니다. 앞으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될 부분이죠. 근데 여기서는 왜 함수를 우리가 배워야 되나, 그리고 함수는 어떻게 공부를 할 건가, 그런 식의 개념만 좀 가볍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를 왜 배워야 되냐 그러면은 이제 연산식으로 해결이 어렵거나 불가능한 부분에 함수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루트 2를 구한다고 하시면은 연산식으로는 엄청나게 좀 짱돌을 좀 굴리셔야 됩니다. 그죠? 바로 생각을 하고 하면은 생각을 못 하시는 분도 있어요. 수학을 좀 잘 하시면은 좋은데, 이렇게 해서 0.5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루트 2가 됩니다. 원래 이제 수학에서 말하는 2의 2분의 1승이라고 하죠. 0.5니까. 그러면 이것은 2가 되고 여기 루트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원래 2가 숨어 있는 거라서. 여하튼 루트 2는 2의 2분의 1승이고 2의 0.5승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 이걸 좀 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완내 완내 둘일세라고 이렇게 외웠었는데 지금은 뭐 안 외워도 된다고 하니까. 여하튼 이런 식으로 루트를 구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생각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함수라는 걸 알면 이제 저희가 SQ라고 이렇게 치시면은 SQRT라는 함수가 나오죠. 이거 양의 제곱근입니다. 양의 제곱근이 뭔지 아세요? 루트예요, 루트. 그래서 더블 클릭을 이 상태에서 하시던지 아니면 키보드의 탭키를 누르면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함수도 이퀄로 시작을 하고요. 함수 이름을 쓰고 괄호를 열고 그 안에 넘버라는 인수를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2를 써주고 괄호를 닫고 하면은 인수가 못 도망가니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한다. 또 한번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루트 2가 빨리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함수를 이용하시면 보다 더 편리한 결과값을 쉽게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함수를 공부하실 때는 이제 제가 이제 또 알려드릴 건데, SQRT라고 하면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금방. 아, 얘는 양의 제곱근을 구하는 거다. 루트를 구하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용도예요, 용도. 이 함수의 용도예요. 그러니까 이 용도를 이제 꼭 기억을 좀 해주십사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SQRT를 이렇게 하고 이제 큰 따옴표를 하고 제 그 이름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값이 나올까요? 안 나오죠. 당연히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올까요? 숫자에 루트가 있는 거지. 그죠? 문자에 루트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함수의 용도를 아는 사람은 함수의 재료, 가로 안에 들어가는 걸 인수라고 하는데 그 재료에 뭘 넣어줄까를 일단 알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SQRT라는 함수라는 것을 아는 분들은 이거 넣으면 안 돼. 당연한 거지. 그죠? 근데 이제 함수를 모르시는 분들은 용도를 모른다. 그러면 이거 뭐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알아? 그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첫째적으로 함수를 공부하실 때는 그 함수의 역할이나 용도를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인수의 쓰임새나 형식을 좀 공부를 하셔야겠는데요. 예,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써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자, 이렇게 입력을 해도 4 대신에 이렇게 입력해도 계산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수식에서는 는을 equal을 한 번만 하지 두 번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4로 쓰나 이렇게 20 나누기 5를 하나 결론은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20 나누기 5를 쓰게 되면 에러가 납니다. 이렇게요. 그 이유를 아시겠죠? 이제 이렇게 해서 아시겠어요? 이 안에가 먼저 계산이 되고 그 다음에 SQRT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인수 안에는 연산식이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함수가 들어가도 되죠. 그런 형태를 좀 아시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함수도 정리를 해야겠습니다. 함수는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고 equal을 하신 다음에 함수 이름을 쓰고 가로를 열고 가로를 닫아야 된다. 그 안에 함수의 재료 인수를 넣어주고요. 인수의 개수가 2개 이상일 때 0개부터 255개까지 최대 들어갈 수 있는데 2개 이상일 때 구분은 쉼표로 한다. 이것을 함수의 약속으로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인수가 없는 함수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Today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는 여기가 0이 아니고요. 가로를 열고 닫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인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날짜를 표시해주는 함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수가 두 개 있는 함수들도 있어요. 이렇게 left라는 함수는 왼쪽으로부터 글자 수를 지정해 준 것만큼, 잘못 찍었네요.
추출해서 표시해주는 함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는 이제 인수가 하나, 컴마 이렇게 둘의 형태로 이게 tooltip 풍선 도움말이 나오니까 아, 얘는 인수가 두 개구나. 그리고 이제 모르면 도움말을 요청을 해서 인수를 공부를 하셔도 되죠. 그러니까 결국 left의 용도는 왼쪽부터 일정한 글자 수를 추출한다. 얼마? 두 개의 인수를 가지고 있어서 옆에다가 글자 수를 써주는구나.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리고 좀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인수의 형식 및 종류에는 인수가 숫자값, 문자값은 큰 따옴표를 하고요. 인수의 이름이 들어갈 수도 있다. 이름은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셀 참조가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다. 그렇게 이게 셀 주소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산술 연산식이 들어갈 수도 있고 비교 연산식이 인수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또 다른 함수가 그 함수의 인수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은 제가 추가적으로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예, 참조 연산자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함수를 공부하는 방법은 믹서기에 이렇게 함수를 집어넣는 원리하고 똑같은데 이런 것은 굳이 함수를 할 필요는 없죠. 그냥 연산식으로도 해결이 가능한데, 예, 순위나 루트나 추출 같은 경우를 빨리 구하려고 하면 내부에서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는 몰라도 되고, 첫째 그 함수의 역할이나 용도를 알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그 안에 넣어줘야 될 재료가 뭔지, 그 재료를 예, 문자를 요구하는지 아니면 숫자의 형태를 요구하는지, 날짜 시간을 요구하는지, 아니면 논리의 값을 요구하는지, 직접 값을 쓸 수도 있지만 셀 주소를 이용하는 예, 그러한 것을 예, 함수에 구현을 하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용도고요. 두 번째는 인수죠. 아시겠어요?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수식의 채우기 핸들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만약에 여기 단가 곱하기 판매 수량을 계산하겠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셀 주소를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셀 포인터를 여기다 찍고 얇은 십자가 됐을 때 채우기 핸들을 하시면은 계산식이 이렇게 한 번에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처리를 해도 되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해도 되냐? 복사해서 붙이기도 가능하고요. 세 번째는 얇은 십자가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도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요. 자, 는 하시고 곱하기 이렇게 하고 엔터, 예, 더블 클릭을 해서 얇은 십자가 됐을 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 얇은 십자가는 제가 추천을 좀 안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연속적으로 데이터가 있어야 이게 채워져요. 무슨 말이냐, 이렇게 비연속적으로 떨어져 있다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안 먹습니다. 옆에 값들이 있어야 이렇게 먹는 거지, 값들이 없으면은 이제 아예 채워지지가 않는 거죠. 아시겠어요? 실행 취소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세로 방향만 더블 클릭이 먹고 가로 방향은 더블 클릭이 안 먹기 때문에 이것은 추천하지가 않겠습니다. 연속일 때만 먹는 거다. 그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 복사해서 붙이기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는 계산을 안 하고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채우기 핸들을 이렇게 하고 얘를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V를 하셔도 수식이 그대로 적용이 되더라, 그 말이죠. 이렇게요. 그리고 네 번째가 하나가 있는데 네 번째를 제가 빠뜨렸습니다. 셀 블록 설정 후에 수식 입력 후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엔터를 치시면은 수식이 완료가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다 지우고요. 블록을 잡고 는 곱하기 이렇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를 치셔도 똑같은 결과 나온다 이 말이죠. 이 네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요. 1번을 이제 많이 쓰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수식의 채우기 핸들로 거의 대부분 제가 해드릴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예, 이해가 가시죠? 예, 수고하셨습니다.